네, 안녕하세요. 심포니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현경배 원장입니다. 예, 눈썹 하거상술이라고 그러면 이제 눈썹 밑에서 이렇게 살을 잘라서 이렇게 처진 눈을 걷어 올리는 수술인데요. 뭐 주변에서 요즘 많이들 보신 분도 많고, 저 찾아오시는 분들 보면 뭐 또 상안검 수술이다, 뭐 눈썹 하거상술이다, 뭐 이마 거상술이다, 이렇게 여러 가지 중에서 이제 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, 눈썹 하거상술은 또 나름 뭐 그 세 가지 중에서 또 장점도 되게 많은 수술이거든요. 보통 뭐 제일 간편하고 수술이 회복이 제일 빠르고, 그다음에 흉터도 뭐 이렇게 눈썹 밑에 있어서 잘 안 보이고 이런 게 좋고, 그거에 맞게 이제 딱 생각하고 오신 분들은 또 자기 이미지도 좀 많이 안 변하면서 자기의 고유의 이미지를 살리는 뭐 그런 의미도 있고, 그래서 뭐 적절하게 잘 케이스에 해당된다면 되게 좋은 수술이고, 그거에 맞춰서 뭐 제가 오면은 또 상담을 해드리겠지만, 눈썹 하거상술 생각하시는 분들 한번 이렇게 사진 보면서 한번 본인 케이스에 좀 해당되는 것 같으면 한번 체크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진으로 좀 몇 개 보여드리면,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쌍꺼풀이 있으신 분도 있고 원래 없으신 분도 있는데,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좀 처지면서 여기 밑에 이렇게 좀 살이 덮여가니까 이 뒤쪽, 특히나 이제 이 눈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 바깥쪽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처져서 좀 신경이 많이 쓰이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이런 분들이 이제 이 부분에서 이게 눈썹 밑에서 요만큼 이제 살을 잘라내서 이렇게 당겨 올리면 이쪽 살이 좀 올라가겠죠. 그러면 어때요? 이 덮인 쌍꺼풀이 없어지면서, 덮인 살이 없어지면서 쌍꺼풀이 좀 커져 보이겠죠. 그래서 요게 전후 사진인데 한 3개월 정도 되고, 뭐 되게 회복도 빠르고 좋아요. 뭐 흉터 이게 수술 후에 보면 이 부분인데 거의 안 보이죠. 전후 사진 보면 이제 이 덮였던 살이 없어져서 훨씬 커 보이고 또렷해 보이고 훨씬 또 젊어 보이는 것 같죠. 다음 사진도 보시면 뭐 이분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 좀 꺼져 있고 좀 큰 수술하기 좀 부담스럽고 그러신 분들, 여기 살을 잘라서 이렇게 당겨 올리면 이게 좀 덮인 살이 끌어당겨지면서 이제 좀 쌍꺼풀이 좀 많이 보이게 되겠죠. 전후 보시면 이것도 많이 뒤쪽이 많이 걷어져서 좀 시원한 모습. 특히 이제 이 뒤쪽이 많이 덮이신 분들이 우리 눈썹 하거상술 하기에는 되게 좋고 효과가 아주 좋고, 앞부분보다는 뒷부분이 더 많이 잘 올라갈 수 있는 수술이라서 더 좋고요. 흉터 잘 안 보이죠, 역시. 네. 흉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눈썹 하거상술.
네, 요 분도 보시면 쌍꺼풀 조금 있고 이랬지만 이분은 이제 같이 하신 경우예요. 그러니까 이 쌍꺼풀 이렇게 매몰법 찝는 걸로 하고 이제 여기 눈썹하고상 같이 하신 분인데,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쌍꺼풀이 좀 정확하지 않으면 이렇게 살짝 맞춰주는 경우도 있어요. 이렇게 같이 요 부분 이제 오른쪽, 이게 환자분의 오른쪽 눈이죠. 오른쪽 눈이 좀 작고 그래서 요거 좀 이쪽처럼 맞춰주면서 또 여기 눈썹하고 상술 같이 하면 흉터 별로 안 보이고 훨씬 자연스럽게 잘 맞춰진 것 같아요. 조금만 더 보여드리면 이분은 좀 더 나이가 연세가 있으신 분이죠. 근데 이런 눈에서 만약에 여기 상안검 수술 이렇게 쌍꺼풀 수술을 하면 되게 이상한 게 뻔히 보이죠. 그래서 너무 두툼하고 또 이렇게 여기 수술했다가는 또 이미지가 많이 바뀌고 나이 들어서 좀 인상이 좀 사나워진다고 보통 말씀하시죠. 그래서 이런 거보다는 여기서 잘라내는 거, 눈썹 밑에서 요만큼 살을 잘라서 이 피부를, 처진 피부를, 덮인 피부를 올리면 이런 모습이 되죠. 그러니까 좀 어찌 보면 비슷한 이미지고, 하지만 여기 뒤에 특히 눈 뒤쪽 부분이 처진 부분이 많이 올라가서 편안해 하시고 좀 크게 이미지도 안 바뀌고 훨씬 만족 많이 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. 이분도 이제 쌍꺼풀하고 같이 하는 경우죠. 그래서 두 개를 같이 하는 경우도 있어요. 이렇게 여기만 잘라내면, 눈썹 밑만 잘라내면 이 쌍꺼풀이 좀 지저분한 게 약간 남아 있어서 하는 김에 이렇게 예쁘게 쌍꺼풀 만들면서 같이 하면, 이렇게 보통 상안검 수술만 하면 또 여기서 너무 많이 자르게 되고 여기 쌍꺼풀도 좀 커지게 되고 이러면 좀 자연스럽지가 않죠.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눈썹 거상술하고 쌍꺼풀 좀 작고 자연스럽게 하고 병행을 하면 훨씬 이렇게 쌍꺼풀만 했을 때는 아마 이거보다 훨씬 더 두툼하고 좀 부자연스러운 인상이 됐을 거예요. 이렇게 두 개를 같이 하는 경우는 훨씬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는 거죠. 어떤 분들은 이거는 저랑 상담을 해야 실은 알 수가 있겠죠. 같이 하는 게 좋은지, 특히나 이제 본인이 원하는 모양이 더 중요하고요. 간단하게 여기 뒤에만 처진 거를 해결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눈썹 거상술만 해도 충분히 효과가 좋고, 간혹 이렇게 쌍꺼풀도 좀 같이 하면 하는 김에 좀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같이 하기도 해요. 그래서 그런 거는 한번 상담 받으러 오시면 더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이제 눈썹 거상술 이렇게 좀 사진도 보여드렸는데, 보시다시피 이렇게 흉터가 별로 없죠. 근데 저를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 다른 병원에서 이렇게 쉽게 또 주변에서 또 많이들 하시는데 흉터 많은 분들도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게 원래는 이렇게 우리 성형외과 의사들은 이렇게 흉터 별로 안 남게 잘 하거든요. 근데 또 다른 일반 선생님이나 또 좀 경험이 없는, 또 실력이 없는 선생님들 잘못 만나면 또 눈썹 밑에 흉터도 되게 많이 남아요. 그래서 우리 실력 있는 선생님들 꼭 찾아서 이렇게 편안하게 수술 받고 흉터 걱정 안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